오, 역시. 야. 네. 이 앞은 뭐가 있을지 모른다고 빨리 따라와. 알았으니까. 이 녀석, 편두통이 심해 보이는구만. 여러분, 두통, 치통, 좀 더 빨리 못 걷냐? 아, 어이. 괜찮다니께. 아이고, 괜찮으면 지금, 아. 오, 진짜 이 속도로 언제 간단 말이야. 먼저 갈래? 그렇게 하고 싶지만 말이야. 그치만 나 혼자선 결국 막힐 게 뻔해. 괜찮아, 나 걸을 수 있으니까. 도중에 쓰러져서 죽는 거 아니야? 응, 그건 그거대로 좋지. 아, 그게 아니라 힘내볼게. 아이고, 뭐가 힘내볼게야. 힘낸다고 죽을 땐 없는, 힘내도 죽을 땐 죽는다고. 죽는 건 내 소원이지만 그러지만 내 소원은 이룰 방법이 없어지지 않냐. 그렇지. 그럼 더 힘내야지. 아이고, 너 머리는 좋으면서 말이야. 진짜 무슨 인형같이 같은 짓만 계속하냐. 인형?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 일로 와봐. 시끄러. 네가 사람이라면 스스로 생각해보라고. 유일하게 잭이 제정신으로 보이는군요. <clears throat> 생각 중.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주면 어지러운 게 잦아들 것 같기도 해. 됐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좋은 것 같구만. 어이. 네. 여긴 카메라도 없다. 여기라면 기다려주지 않을까. 여기라면 기다려주지. 그러니까 빨리 쉬어. 그렇네. 여러분, 두통, 치통, 편두통에는 반드시 개구리 아시겠지요? 아이고. 자고 있으니까 완전 하얘서 더 인형 같구만 이 녀석. 말 잘 듣는 거 좋지만 대답은 그렇네. 알았으니까 뿐이고 기계냐? 재미없게. 그보다 나는 왜 이렇게 짜증을 내고 있는 거냐? 아, 나도 아까 그 독이 돌고 있는 건가? 안 돼. 쓸데없는 거 생각해도 소용없지 뭐. 나도 좀 쉴까. 허따. 여러분, 휴식도 훈련입니다. 아시겠지요? 적당한 휴식은 건강에 좋아요. <clears throat> 저기 여보, 이번 달에 온 그 아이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봤더니 이미 틀린 것 같아요. 뭐? 그런가? 그런가 라니 어쩔 거예요? 아, 정원에다 대충 묻어놔야지. 또요? 괜찮아요. 아, 이런 곳에 돈 몇 푼 주고 버린 아이 따위는 누가 보러 오겠다고. <laughs> 그래도 싫다고요. 썩은 걸 만지는 건 좀 그렇잖아요. 어리광 부리기는. 그러고 보니까 그 녀석 아직 살아있던가?
아니, 그 녀석 말이야. 그 화상에다가 그 괴물같이 된 녀석 말이야. 화상의 괴물? 아, 그거요? 예, 살아있어요. 먹을 것도 안 줬는데 쓰레기를 뒤져가면서 한 건지 정말 기분 나빠 죽겠더라고요. 그럼 그 녀석한테는 시키면 되겠구만. 꼬맹이를 뒤처리하는 꼬맹이들한테 시켜놓으면 돼. 꼬맹이는 꼬맹이로 시킨다. 그것도 그렇군요. 전에도 시켜봤거든. 그놈 말 한마디 안 하고 묻어버리지 뭐냐. 어머, 정말요? 딱 좋지 않냐? 음식 쓰레기가 없어져 봤자 쓰레기통 냄새도 덜 나고 좋잖아. 일손도 부족하니까 살려두면 괴물도 다 쓸 때가 있단 말이지. 도구 같은 거야. 괴물에게는 어울리는 역할이라고. 그래요. 뭐 그렇게 하죠. 그럼 이걸로 문제 해결. 나이스? 그럼 지금부터 영화를 볼 거니까 방해하지 말아줘요. 정말이지. 또 그 splatter 호러 비디오 보려고 그러는 거죠? 아, 영화 재밌다고. 아무 생각 없는 멍청이들이 죽는 걸 보면 기분이 아주 좋아지거든. 취미도 나쁘구만. 난 그 영화 별로예요. 살인범이 죽지 않으니까. 제발 적당히 좀 해요. 전에도 비디오 틀어놓은 채로 집을 비웠잖아요. 아이, 됐으니까 방해하지 말아줘. 넌 빨리 그 녀석 시켜서 시체나 치우게 해. 하여간에 이해할 수가 없다니까. 이건 잭의 과거일까요? 아니면 레이첼의 과거일까요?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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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어? 일어나세요, 용사요. 일어났어? 잭. 아, 이제 걸을 수 있지. 그렇네. 꽤 괜찮아졌어. 그럼 가자. 너 때문에 짜증나는 거 봐버렸다고. 이건 잭의 꿈이군요. 잭의 꿈이군요. 자, 계속 가도록 할까요? 오, 이게 다 뭐야? 허허, 있잖아. 모처럼 여길 지나가니까 한 번 더 물어봐 줄게. 평생에 감옥에서 사는 건 어때요? 저 녀석이 진짜. 그러니까 안 간다고 했잖아. 귀찮게 쓰리. 어차피 가봤자 좋은 꼴 못 볼 거라는 거 뻔히 보이는데 그러니까 몇 번이고 묻지 좀 말라고. 어머나, 매정해라. 날 즐겁게 해줄 도구가 될 마음 없는 거니? 뭐야? <laughs> 도구는 말이야, 당신들을 말하는 거라고. 왜냐하면 당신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웃겨 죽겠거든. 그야말로 스탠드업 코미디 같지. 꽤나 이상한 약속을 한 모양이야. 위태위태하고 서로에게 사정을 서로에게 떠넘길 뿐인 약속을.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서로가 도구에 지나지 않아. 하지만 진짜 도구는 누굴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녀석. 어머나, 모르겠어. 뭐 됐어. 그러니까 죄수인 거겠지. 아? 뭔 소릴까요? 글쎄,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유, 죄수다워서 마음에 들어. 게다가 멍청한 아이도 귀엽다고, 잭. 그럼 다음 형벌을 기대하시길. Adiós. 저 여자 가면 갈수록 짜증나는군요. 누가 멍청하다는 거냐. 하, 도구라. 젠장, 엄청 짜증나기 시작했다. 잭. 지금은 웬만하면 말 걸지 마라. 가자. 잭 왜 그래? 방금 잭의 어두운 후드티 아래쪽에서 이상한 검은 빛이 보였어. 설마 저게 말로만 듣던... 왜 그러냐? 아무것도 아니야. 목소리 같은 게 들렸던 것 같아. 목소리? 감옥 안은 어둡네요. 몹시 불길한 냄새가 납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놈 목소리. 다시 한번 들려오는 너의 메모리. 나의 숨을 조여오는 너의 숨소리. 이제 야, 멈추지 말라고. 목소리가. 너의 목소리가 들려. 또! 너, 야, 야, 야. 왜 그러는데? 저 손이야? 뭔가 움직이고 있어. 사람이 손 같은 게. 손? 아, 날아가, 누가 날아갔지? 쎄쎄쎄 좀 해줘. 평생 사육해주겠다라는 건 바로 이런 건가. 마음에 들지 않은, 오, 그냥 밟아버렸습니다. 밟은 것뿐인데 문드러지다니 진짜로 심각하구만. <laughs> 그 녀석이 말하던 사육을 골랐으니 이 모양이 된 거 아니냐고. 이렇게 되면 쓸 수도 없잖아. 도구 이하란 말이야. 나보다 멍청한 놈이 있다니. 그건 인정합니다. 야, 신경 꺼. 어차피 죽을 거다. 하, 죽은 것 같아. 뭐? 그러냐. 가자. 별일도 아닌 거에 시간 뺏길 수는 없다. 네, 그렇네. 가도록 하지요. 좀 안타깝지만 저희는 저희들 길에 가야 합니다. 썩은 내가 나죠. 아마 시체 썩은 냄새일 거겠죠? 아마. 어디서 들어보니까 시체 썩은 냄새는 고기 썩은 냄새랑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하지만 그것보다 더 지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가시밭길이 있는데 어두워서 보이진 않지만 바닥이 위험해 보이는 건 확실하구만. 네, 그렇습니다. 지금 플레이어인 저에게는 보이네요. 가시밭길이라는 걸요. 마음 같아서는 이들을 모두 꽃길만 걷게 해주고 싶은데 그건 안 되나 보구만. 또 너니? <laughs> 안녕 안녕, 어서오세요. 잘도 여기까지 왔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는 떨어지면은 폭 찔려서 죽어버린답니다. 라고는 해도 별거 없어. 그저 두 가지 길이 있을 뿐이지. 그래, 가는 방법에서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니까 어느 쪽을 골라도 상관이 없어. <laughs> 뭐 어차피 여길 지나가도 형벌은 남아있지만 알지? 자, 어떻게 할까나? 어차피 당신들은 두 명이잖아. 슬슬 갈라설 때도 되지 않았어? 당신들의 약속이 우스울 정도로 무의미해 보이는 거 알아? 어차피 마지막에 죽는다고 한다면 난 너희들 약속이 불공평하다고 보는데 말이지.
아, 뭐 됐어. 어차피 여기서 하나의 길을 두 사람이 지나갈 순 없으니까. <laughs> 아, 그럼 그런 말을 대체 왜 했니? <laughs> 노력해봐. 누가 먼저 형벌을 받을지 지켜보고 있을게. 참 마음에 안 드는 여자군요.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빌어먹을 똥개 훈련시키는 것도 아니고 언제쯤이면 여기 나갈 수 있는 거냐. 아, 짜증난다. 화가 난다. 아, 전혀를 깔깔 웃기나 하고 빨리 죽이고 싶다. 잭, 올해 23. 보이는 건 모조리 파괴한다. 나 화나게 한 거 용서 안 한다. 빨리 죽인다. 저 여자. 야, 뭐 또 멍 때리고 있는 거야. 저 여자만 죽이지 말고 밖에 나가면 나도 꼭 죽여줘야 해요. 아시겠죠? 뭐? 너는 입만 열면 그런 얘기밖에 못하는 거냐? 아니, 그치만 당신은 날 죽이려고 하는 사람 같지 않은 느낌이 들어요. 진짜 제발 부탁이야. 저 사람 죽이는 김에 1+1으로 날 죽여도 되니까 꼭 날 좀 꼭. 시시한 얼굴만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애초에 내 녀석이랑 한 약속은 여기서 나간 다음에 얘기하자고. 그건 알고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이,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 인형 같은 얼굴이나 어떻게 좀 해보란 말이야. 그리고 계속 죽여달라고 묻는 거 하지 좀 말아줘. 하지만 약속은 약속인데 말이지. 나한테 계속 명령하지 마라. 알았으니까요. 죄송해요. 어? 가자고. 가자. Follow, follow me. 여튼, 야, 잠깐만. 야, 왜 그래? 이 줄다리 끊어질 것 같은데? 둘이서 가는 건 무리겠고 나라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너만 도망치게 해서 뭐 어쩌려고? 곤란해. 다른 곳을 둘러볼까? 그러도록 하지요. 그 전에 우선은 세이브. 자, 세이브를 했습니다. 건너편에 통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뛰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거리를? 나는 뛰어도 안 돼. 그래, 내 말이 맞다. 그럼 또 던져주랴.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던져줄 수 있어? 뭐 그게 가능하다면야 되겠지요. 뭐 실패하면 넌 수직 낙하하는 것뿐이지. 던지는 건 아무 상관없지만, 아무 문제가 없지만 난 세세한 힘 조절은 못한다. 그럼 안 할래. 하지만 여기밖에 못 가는데. 어이, 어쩔 거야. 앞으로 갈 수가 없잖아. 두 갈래로 나뉘어서 가야겠어. 뭐야? 너 혼자서 문제없이 다닐 수 있겠냐? 아니, 솔직히 좀 불길한데. 모른다니 죽으면 어쩌려고. 어쩐다니. 그럴 때는 그럴 때는 천국에서 만날까? 말이 된 소리를. 아, 됐어. 괜히 물어봤네. 빨리 가자. 빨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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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란 말이야! 가라고! 뭐래? 잡지도 않았는데. 아슬아슬하게 건널 수 있을 것 같네. 오! 총구! 총구가! 오! 피하면서 건너야 해. 돌겠군요. 엥? 방금 뭐죠?
와, 잠시만! 아. 뭐야, 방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까는, 야, 잠깐만 있어봐. 아까는 안 맞았잖아. 아, 근데 왜 이번에는 맞니? 잠시만요. 자, 우선은, 아, 여기서 또 세이브는 못하는구나. 아, 뭐야. 아까는 안 맞았잖아. 한번 한 다음에 뒤로 빼야 돼? 알겠습니다. 이럴 때는 꼭 리얼하게 해야 되는군요. 자. 허, 보인다. 뭔지 모르지만 앞에 보이는 총알이 보여. 왜일까? 왜일까? 앞에 총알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인다. 아, 좋아. 가도록 하지. 오케이. 하, 전부 다 눈에 보이는군. 저런 총알 따위 못 피할 리가 없지. 어떻게든 건넜어. 잭은? 잭? 나랑 잭이 화면에 나오고 있잖아. 네, 이번엔 잭이겠죠? 야, 또 권총이냐. 쓸데없는 생각하다가 죽어버리는 건 아니겠지?
괜찮아요, 잭. 물론 여기 오면서 3번은 죽었지만 아직 죽지 않았어요.
참 잘했다. 아이고. 야, 쓸데없는 거 생각해도 소용없어. 일단 여길 뛰어서 건너편으로 넘어가야겠구만. 오. 돌아버리겠네. 대체 뭔데? 어디로 뛰어야 하는 건데? 아, 젠장 대충 가다 보면은 난 도착하겠지. 오, 잭은 그냥 알아서 해주네. 다행이네요. 호잇. 미치겠군. 여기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너무 멀어. 젠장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잭, 돌아와.
어? 야, 왜?
여기 모니터에서 잭이 보여. 도착 지점까지 내가 말하는 대로 움직여.
하...
잭?
네, 예, 네, 네. 돌아가면 되잖아.
그렇네. 내가 말하는 대로만 가면.
닥쳐, 임마. 돌아가는 건 정도 말을 안 해도 할 수 있다고.
그렇네.
어. 여긴 돌아갈 수밖에 없구만. 야, 설마 아래쪽으로.
잭, 오른쪽 아래.
그러니까 지시 안 해도 들어갈 수 있다고, 임마. 아, 여기서는 안 갈래. 예, 뭐 하는 거야? 아, 아우, 진짜. 으이, 진짜.
오른쪽 아래라니까.
아, 그래, 오른쪽 아래. 자, 아래. 그런 다음에 아까 이쪽으로 갔었으니까 이번에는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런 다음에는 오른쪽 아래. 야, 그런데 이거 잠깐만. 오른쪽 아래. 아,
잭, 거긴 지나갈 수가.
아, 지나갈 수가 없구만. 그래, 그래. 참친절도 해라. 그래도 죽는 건 없어서 다행이네요. 왼쪽.
자, 여기서도 못 가, 여기서도 못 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 다음에는 아래쪽. 그런 다음에 이번에 한 번 더 아래쪽. 가려고 했다고!
잭, 돌아가면 왼쪽에 사보 앞으로 나가서 왼쪽 벽으로 점프를 하면 돼요.
진짜.
잭.
예, 예, 예. 아이고. 잭, 왜 그래? 아니야, 테리호. 시청자가 훈수할 때 어떤 느낌인지 너무 잘 알겠어. 그지? 시청자들 훈수 두면 어떤 느낌인지 잘 알겠지? 나도 그런 느낌이야.
거기서 왼쪽 위로 돌뛰어. 거기서 위로.
아이, 위쪽밖에 없잖아. 알고 있어. 일일이 말 안 해도 된다니까.
아이고, 화면이 저게 보이니까 내가 말하는 편이 더 빠를 것 같아서. 그리고 도착 못하면 좀 곤란해요.
왜 곤란한데? 난 게임 말이 아니고, 난 게임 말이 아니야. 네 멋대로 움직이려고 들지 마.
진짜 도와줘도 뭐라고 그래.
진짜 도움을 바라지 않았으니까 그렇지. 에이, 그 진짜. 응. 어이. 잭. 여기랑 저기랑 여기 문이 따로 있는데 말이다. 그렇네. 어쩔 거냐. 일단 가보지 않으면 나도 몰라. 너 아까부터 멍 때려 얼굴이나 하고 아직 동이 남아있는 건 아니야? 그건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하여간. 그럼 가자고 빨리. 그런데 알고 있네. 노력할 테니까. 알고 있어. 죽여달라는 거 아니야. 돌아버리겠다. 그럼 저도 가도록 하죠. 응? 짜증내고 있네. 왜 짜증내고 있을까요? 잭도 나름 이제 신경을 써주고 있는 것 같네. 뭔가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 살인마가 감정이 싹 트는 걸까? 이요. 철창 너머는 잭이 간 방인가? 이게 뭡니까? 약품이 들어있는 주사기가 놓여 있습니다. 마치 소우 같네요. 잭, 이 방은... 아, 문은 잠겼고 주사기만 있구만. 뭐 어쩌라는 거야? 주사 남고 해오롱거리라는 거냐? Let's play the game. 주사기 한번 볼게. 호잇. 약품이 들어있는 주사기가 놓여 있습니다. 침이 날카롭습니다. 진짜인 것 같군요. 무슨 약이 들어있는 걸까? 설마 이거 에로뽕은 아니겠지요? 안녕 안녕. 직접 만나는 건 여기가 처음이지? 저 녀석 캐시라고 하는군요. 채찍까지 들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사디스틱인 게 여기까지도 느껴지는군. 어머나, 이 방에 사람이 두 명이나 있네. 정원 초과라고. 하지만 재미있는 광경을 볼 수 있을 것만 같은 예감이 들어. 기분 나쁜 소리 하지 말고 이 미친 새디스트년아, 이번엔 뭐야? 어머나 잭, 이런 미녀를 상대로 욕을 하다니 여전하구나. <laughs> 하지만 그런 모습도 참 멋지단 말이지. 시끄러! 빨리 내려오고 죽여버릴 테니까.
허허, 죽는 건 당신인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걸까나? 바보 같긴. 저기, 이번엔 뭘 하면 돼요? 있어봐, 있어봐. 있잖아, 레이첼 가드너. 주사기는 왜 있는 걸까? 예? 몸에 찔러서 약을 넣으려고요. 그래요, 정답! 딩동댕. 이 방의 문은 각각의 주사기를 사용하면 열리게 되어 있어. 한쪽 주사기에는 비타민이 들어있지만 다른 주사기에는 위험한 약이 들어있지. 꽤 강렬한 약이니까 악몽 속에서 고통받다가 그대로 눈을 뜨지 못할지도. 아니, 뭐야? 어느 쪽 주사기인데? <laughs> 알려주지 않을 거야. 이미 까먹었어. 애초에 말이야, 이 방은 정답과 오답이 정해져 있거든. 여기로 오는 길에 두 갈래였잖아. 운이 좋으면 비타민, 나쁘면 위험한 약, 운을 시험해 보는 거라고. 하지만 너흰 둘 다 도착했지. 나로서도 정말 예상 밖이었어. 어머나, 이렇게 될 거라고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어머, 귀엽지 못해라. 똑똑하지만 그뿐이네. 지켜봤는데 넌 잭이 말하는 대로 정말 재미없구나. 그야말로 노재미야. 테리호의 영상처럼. <laughs> 자, 재미없는 여기는 여기까지 하고, 너희들은 어쨌든 두 명이니까 특별 규칙을 적용해 줄게. 그 주사기 서로 교환해도 좋습니다. 거기다 한 명이 두 개 모두 사용해도 돼. 단 한 방울도 남김없이 찔러 넣어야 돼. 꼼수는 영원한 벌을 받을 거야. 두 번 다시 여기서는 나갈 수 없겠지. 두구두구두구 뚠! 그럼 재수 여러분, good luck! <laughs> Goddamn. 산 넘어 산이군요. 잭. 아휴. 야, 주사기 가져와. 네? 주사기는 왜요? 약품을 들은 주사기가 있다. 주사기 손에 넣었어요. 저기, 잭, 주사기는 왜? 가져왔어. 잘했다. Good boy. 야, 네가 보기에 이거 어느 쪽이 위험한 건지 알겠냐? 아니, 전혀. 그렇겠지. 나도 모르겠구만. 이거 어떡하냐? 난 이딴 데서 죽을 생각이 없어. 게다가 전현한테 죽는다니 그건 정말 사양하겠다. 아. 그럼 내가 둘 다 쓸까? 야, 아 뭐야, 마, 야, 너 임마. 너 그러고는 살아있을 자신이 있는 거냐? 아니, 글쎄. 아니면 잭이 할래? 뭐, 당연히 싫지, 이 멍청아. 어차피 어느 쪽이 약인지 몰라. 그러니까 어느 쪽에서 증상이 나오는지 처음부터 알고 있는 편이 나을 것 같은데. 잭이 싫으면 내가 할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모른다니 죽으면 어쩌려고. 그럼 나야 thank you. 아, 예, 그게 아니라 어쩌다니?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죽거나 아니면 내가 죽으면 어쩔 거냐 이 말이야. 어? 약속을 지킬 수 없어. 하지만 그건 왜 그래? 잘 모르겠어. 미안해, 잘 모르겠어.
아, 맞다. 너 죽고 싶다고 그랬지? 재미도 없는 거 괜히 물어봤구만. 재미없다고. 그 여자가 말한 대로 너도 나도 서로가 서로에 대한 도구 같은 거니까. 뭐 신에게 맹세하는 게 뭔지 잘은 모르겠지만 넌 죽으면 그걸로 만족하겠지만 뭐. 야, 너 진짜 죽고 싶으면 좀 괜찮은 체형 좀 줘보라고. 괜찮은 표정? 재미없다고 인형한테 도구 취급받는 건. 하지만 지금 그 여자 생각대로 움직일 마음은 없어. 여길 빠져나가는 게 우선이니까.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대로 날 쓰게 해줄게. 네? 야, 내놔봐. 오, 야, 잠시만요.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거 내 주사기인데. 시끄러워, 임마. 불만 있으면 그 얼굴 먼저 어떻게 해보고 말을 하든가 하란 말이야. 하지만 약이 겁나 강할 것 같은데 독은 아니겠지? 이래서 내가 죽는다면 너 정도는 금방 죽어버릴 게 뻔한데 상관없어. 그럼 내가 쓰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잠깐만요. Just moment. 싫거든. 열렸구만. 잭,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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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프죠? 야, 빨리 가자고. 잭, 잭, 정말, 잭, 너는 정말 멋있어. 그런데 잭, 주사를 맞았으면 주사기는 버려야지. 왜 그걸 삼키고 가니? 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야, 주사기는 버리고 가야지. 어디가? 아니, 잭, 정말 멋있었는데 말이야. 주사기는 버려야지. 농담입니다. <clears throat> 당연히 주사기는 버렸겠죠. 아, 제기랄. 머릿속이 핑핑 도는구만. 마치 코끼리 코를 벌써 129번째 하는 느낌이야. 아까부터 깜빡깜빡 하는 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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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